네, 여기는 어, 고성, 고성 지은이네 밥상에 아침 먹으러 왔어요. 원래 미역국 먹으러 왔는데 비빔밥도 맛있다 해서 어.
아유, 맛있어.
감사합니다. 비빔밥 하나, 미역국 하나 시켰는데 와, 반찬이 김치찜.
반찬보다 맛있어.
와, 맛있겠다. 이거 봐요. 와, 이건 같이 나오는 거라는데 완전 서비스죠? 그리고 청국장.
아, 청국장이 맛있어.
진짜?
아주 진하지 않으면 된장 맛도 나면서 나한테 딱 맞아.
음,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미역국은?
맛있어, 시원해.
이거는 무슨 보말 미역국이에요. 보말 미역국. 제가 지금 세수를 안 한 상태에서 와서 음, 보말, 와, 진하다. 계란 후라이도 지금 서비스로 더 주셨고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서방님 맛있게 드세요. 네.